안녕하세요. 오늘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. 한국 대중음악의 음, 살아있는 전설이죠. 조용필 씨 이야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는 아주 특별한 무대를 준비 중이라고 들었습니다.
맞습니다. 오늘 저희가 바로 그 기념 콘서트 관련 소식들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해요.
네, 이 공연이 왜 특별한지, 그리고 뭐랄까 오십 년 넘게 정상을 지켜온 그분의 음악 철학은 또 뭔지.
네네. 그런 것들을 함께 파헤쳐 보면서 당신이 이 아티스트와 다가올 무대의 의미를 좀 더 깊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어, 저의 목표입니다.
그렇죠.
아니, 그 칠십 대 나이에도 여전히 도전을 말씀하시고 또 전석 무료 콘서트라니. 어우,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
네, 정말 이례적이죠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? 조용필 씨가 무려 이십팔 년 만에요. KBS 단독 콘서트를 엽니다.
이십팔 년 만이요? 와.
네, 이 순간을 영원히 조용필, 이게 제목이고요. 구월 육일 고척 스카이돔입니다.
고척돔, 규모가 상당하겠네요.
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석 무료예요.
네, 그 점이 참 놀랍죠. 추석 연휴에 KBS 이티비로 방송도 된다고 하고요.
맞아요.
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봐야 할 지점은 이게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어, 광복 팔십 주년 기념 KBS 대기획이라는 거죠.
아, 광복 팔십 주년.
네, 천구백구십칠 년 빅쇼 이후 이십팔 년 만에 KBS 단독 무대, 그리고 지상파 방송만 따지면 십칠 년 만이라고 하니까.
와, 십칠 년 정말 오랜만이네요.
그렇죠. 그 자체로도 의미가 크고요. 또 무료로 진행한다는 건 정말 많은 사람들과 이 순간을 나누고 싶다, 뭐 이런 뜻으로 읽어야겠죠.
네. 그리고 기사를 보니까 조용필 씨가 직접 본인 음악 인생 오십여 년의 키워드를 도전이라고 딱 정해더라고요.
아, 도전.
네. 그 긴 세월 동안 정상에 계셨는데 왜 하필 도전일까? 이게 참 궁금하더라고요.
음, 그 이유를 본인이 직접 밝힌 걸 보면요. 해보고 싶은 음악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.
아,
네. 그걸 다 못 해보고 끝날까 봐 그래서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해왔다. 뭐 이런 이야기거든요.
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.
그렇죠. 끊임없이 자신을 밀어붙이는 그 원동력이 바로 도전 정신인 셈이죠. 그의 음악이 계속해서 진화해온 비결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정말 대단한 에너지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생각이 최근 발표한 정규 이십 집 신곡 그래도 돼? 에서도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 돼. 네.
네, 약간 지치고 힘들 때 위로를 주는 그런 따뜻한 곡이잖아요.
맞아요. 이 곡 배경이 또 흥미로운데요. 모든 사람이 성공할 수는 없다는 생각에서 출발했다고 해요.
아, 그래요?
네, 특히 그 스포츠 경기에서 진 사람 있잖아요. 그 패배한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
아, 위로의 메시지군요.
그렇죠. 잠시 쉬어가도 괜찮다. 뭐 조금 늦어도 괜찮으니 자신을 믿고 나아가라. 이런 용기를 주는 메시지죠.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은 평생 도전을 외친 분이 이제는 괜찮다는 이런 포용의 메시지를 함께 전한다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 도전과 위로가 함께 있는 거네요.
네, 이게 어떻게 보면 시대의 감정과도 공명하는 지점이 아닌가 싶고요.
그렇군요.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조용필이라는 이 거장이 광복 팔십 주년이라는 아주 상징적인 해에 자신의 철학인 도전을 담아서 또 동시에 괜찮다는 위로의 메시지와 함께 대중에게 무료로 다가서는 이 순간, 이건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네네.
단순한 기념 공연 이상인 거죠. 당신에게는 이게 어떻게 다가오시나요?
네, 맞습니다. 이번 콘서트는 그 광복 팔십 주년 기념이라는 역사적인 의미, 또 이십팔 년 만에 KBS 단독 무대라는 상징성, 그리고 도전과 위로라는 조용필 씨의 음악 철학이 딱 집약된 그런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
상당히 의미 있는 문화적 사건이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어쩌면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이 다음 세대에게 건네는 어떤 격려 또 성찰의 메시지일 수도 있겠고요.
음, 평생 도전을 외쳐온 조용필 씨. 그의 다음 도전은 그럼 무엇일까? 이런 궁금증이 자연스럽게 생기는데요.
네, 저도 그게 궁금합니다.
이 전설적인 아티스트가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